어서 오세요. 복 먼저 받으세요. 한 해 마무리 시기엔 운이 바뀌는 문턱이라서 잘못된 습관 하나가 내년까지 끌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사주 관점으로 연말에 특히 피해야 할 행동 다섯 가지 바로 정리합니다. 일. 큰돈 충동 결정. 연말엔 마음이 급해져서 이번에만이 나옵니다. 투자, 코인, 대출, 보증진, 돈거래, 그리고 고가 쇼핑까지. 큰돈은 결정이 아니라 검증이 필요합니다. 연말엔 검증이 약해지니 큰돈은 잠깐 멈추는 게 상책입니다. 이 관계 정리라는 이름의 폭발. 연말에 쌓인 감정이 터지면 친구, 가족, 동료에게 독한 말 한마디가 평생 상처가 됩니다. 사주는 말이 기운을 만든다고 봅니다. 연말엔 특히 끈차가 아니라 거리두기가 안전합니다. 삼. 잠을 무너뜨리는 생활. 연말은 약속이 많고 밤이 길어지죠. 하지만 수면이 깨지면 판단이 흐려지고 그 흐린 판단이 내년 운의 시작을 망칩니다. 사주에서 몸은 그릇이고 기운은 내용물입니다. 그릇이 깨지면 좋은 운도 담기지 않습니다. 사. 뒷담화 비밀 폭로 험담. 연말엔 모임이 많아서 말이 가벼워집니다. 그런데 험담은 결국 내 구설로 돌아옵니다. 사주에서 구설은 한 번 붙으면 길게 갑니다. 연말엔 남 얘기 줄이고 내 얘기도 줄이는 게 운을 지키는 방법입니다. 오. 정리 미루기, 쌓아두기. 연말에 집 서랍 지갑 폰 사진첩이 엉망이면 기운이 막혀서 새 기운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. 큰 정리가 아니어도 됩니다. 버릴 것 열 개만 버려도 흐름이 바뀝니다. 사주는 결국 흐름입니다. 클로징. 연말엔 뭘 하느냐보다 뭘 안 하느냐가 내년 운의 바닥을 만듭니다. 큰돈 충동, 관계 폭발, 수면 붕괴, 험담, 정리 미루기. 이 다섯 가지만 막아도 내년 운이 훨씬 편해집니다.